오늘 말씀은 바벨론의 심판에 대한 결론부의 말씀으로 하나님께서 그 땅에 남겨진 백성들을 향해 그 중에서 나와 여호와의 진노를 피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바벨론의 죄악으로 인해 바벨론의 우상과 권세는 무너지게 될 것이며 그 땅의 성벽과 문은 불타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또한 예레미야는 스라야에게 이 예언의 말씀을 두루마리에 기록하여 그 책을 유브라데 강에 던지라고 명하셨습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께서 바벨론에 남아있는 자기 백성들에게 그곳에서 나오라는 말씀을 다시금 생각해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그곳에서 나오라는 말씀은 그들을 향해 단순히 바벨론 땅에서 나오라는 말씀이 아니라 그들이 그 땅에 머물며 의지하고 살았던 익숙한 죄와 우상에서 벗어나라는 말씀이셨습니다. 이는 마치 야곱이 형 에서를 피하여 도망하던 때에 베델에서 하나님 앞에 결단했던 때와도 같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제 바벨론을 떠나 이스라엘 땅으로 들어오게 될 백성들을 향해 세상의 더러운 죄악된 삶을 벗어버리고 이제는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의 모습으로 회복을 더하시고자 그곳에서 나오라고 말씀해 주셨던 것입니다. 어쩜 오늘 우리의 삶의 자리도 동일한 상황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면서도 여전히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로 살아가지 못한 채 죄악된 모습에 빠져 살아가고 있진 않은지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자리에서 그곳에서 나오라는 주님의 음성을 듣고 우리 안에 더러운 죄악된 모습을 떨쳐버리고 거룩한 주님의 자녀로 살고자 다짐하는 주님의 자녀들이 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결단하며 믿음 안에서는 그 자리에 우리 하나님께서 은혜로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그곳에서 나오라는 주님의 음성에 순종하며 거룩한 주님의 자녀로 살기를 다짐하고 결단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거룩한 자녀로 살고자 더욱 힘쓰는 은혜로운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